달력이 여름을 말하기 시작할 때. 메리 올리버. 나는 학교에서 나온다. 재빨리. 그리고 정원들을 지나 숲으로 간다. 그리고 그동안 배운 걸 잊는데 여름을 다 보낸다. 이 곱하기 이, 근면 등등. 겸손하고 쓸모 있는 사람이 되는 법, 성공하는 법 등등. 기계와 기름과 플라스틱과 돈 등등. 가을쯤 되면 어느 정도 회복되지만 다시 불려간다. 분필가루 날리는 교실과 책상으로, 거기 앉아서 추억한다. 강물이 조약돌을 굴리던 광경을, 야생 굴뚝새들이 통장에 돈 한 푼 없으면서도 노래하던 소리를, 꽃들이 빛으로 만든 옷을 입고 있던 모습을.